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스마트 홈트 운동을 손쉽고 똑똑하게라고 하는 앱입니다. 자, 이 앱을 지금 보면, 앱 정보를 보면, 자, 여기 10만 회 정도가 다운로드가 이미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온 지도 19년 9월 4일 날 나왔고, 업데이트는 2021년 7월 6일이긴 한데, 자, 나온 지도 오래됐는데 최근 요즘 추세가 가상자산에 대한 이것을 가지고 이벤트를 하는 곳들이 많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도 지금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신세계백화점은 이틀 전인가 NFT, 그 봄 이벤트, 그 NFT 이것도 진행을 했고, 이틀 전에 당첨자 발표도 됐어요. 그래서 구독자분께서 이제 뭐 당첨이 본인은 되셨다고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일단 저는 뭐 안 됐고요. 자, 어찌됐건 이러한 업체들도 이제 가상자산에 대한 이제 관심이 이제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이벤트를 진행을 할 때도 가상자산을 같이 이제 포함시키는 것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카카오 VX 코퍼레이션에서 만든 스마트 홈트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사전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사전 신청하고 있느냐? 자, 해당 앱을 여시면, 자, 이렇게 뭐 여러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중간에 여기 라이브 스쿼트 챌린지 모집이라고 있죠. 네, 이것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여기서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데, 자, 사전 예약 신청 기간은 20일까지입니다. 여기에 신청을 해서 그 미션을 달성한 이용자에게 보상으로 여기 스마트 홈트 앱 내에서만 사용 가능한 VX라고 하는 코인을 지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VX 코인이라고 하는 것을 현재 상장되어 있는 카카오 게임즈의 BORA 코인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신청을 하게 되면 내가 이제 어떤 여러 영상들을 보면서 내가 미션을 달성하게 되면 운동하고 코인, BORA 코인을 교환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는 것이 이제 곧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뭐 스쿼트 챌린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걷기를 통해서나 뭐 이런 운동이 아니라 걸으면 이제 그 포인트가 열리는 것처럼 워키나 뭐 캐시워크 이런 것 개념은 아니고, 실제로 내가 이 어떤 뭐 이 만약에 이분들의 영상을 봤을 때 이 동작을 따라하고 그것을 미션을 달성을 하게 하면은 이제 준다는 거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과거에도 이제 운동을 하면 NFT를 지급을 해주는 이벤트도 했었잖아요. 베이징 올림픽 때 기념으로. 그래서 그때도 이제 카메라를 앞에 이제 삼각대를 설치를 해서 동작을 따라하면 얘가 이제 이 프로그램이 내 동작을 읽어서 아, 얼마만큼 따라 했구나라고 하는 달성률 포인트도 이제 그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어떤 카메라를 켜게 하고 나의 동작을 이제 어느 정도까지 따라 하고 있느냐, 그것을 이제 캐치를 하는 기능도 여기 담겨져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향후에 이번 이벤트에 이제 진행을 하고 나서 참여하고 나서 이제 VX 코인을 가지고 향후에 추첨을 통해 가지고 럭키박스라고 하는 거를 응모를 할 수 있대요. 자, 이것을 통해서 샤넬 지갑, 셀린느, 캔버스백, 이 여성용들이겠죠. 아무튼 이런 것들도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응모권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가입은 매우 쉬워요. 이제 여기 마이를 들어가도 여기 이제 카카오톡으로 해서 금방 가입되거든요. 카카오톡에서 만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바로 가입도 매우 쉽고요. 진행하는 것도 신청하기 버튼만 누르면 그냥 1분도 안 걸리게 그냥 끝이 납니다. 여기가 이제 공식 홈페이지인데 아직까지는 라이브 이벤트라고만 표시가 되어 있고 라이브 스쿼트 챌린지에 여기 이제 참여하라고 이게 링크가 걸려 있고 바로 그냥 다운로드 앱으로 이제 연결이 돼요. 아직까지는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아직까지는 공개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 보라코인 시세만 보고, 영상을 닫겠습니다. 네, 현재 기준 3월 10일 오후 12시 38분, 현재 시간 기준으로 보라코인은 1050.6원 정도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